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삼월 이일 수요일 어, 즈위프트 이벤트 영상이고요. Never Not Riding by Specialized Asia D그룹에서 출발합니다. 동일한 자전거와 동일한 저지를 입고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순위가 매겨지지 않는 그냥 일반적인 그룹 라이딩이고요. 삼십이에서 삼십칠 킬로미터 속도를 유지하면서 달리는 뭐 지속주라고 하는데 구라죠. 지킬 수 없죠. 분명 달리면은 <laughs> 아, 분명히 튀어나가는 인간들 나올 테고, 또 속도는 글쎄요, 아마 그게 최저 속도가 될 수 있겠다. 아, 대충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어, 한 스무 명 정도로 보이는 무리가 이미 튀어나갔고요. 저도 지금 두 번째 체이스 그룹, 네, peloton이 지금 형성되고 있죠. 어, 뒤쪽에서 더 합류가 된다면은 인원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저 앞쪽에 먼저 튀어나간 인간들은 금방 잡을 수가 있, 있죠. 즈위프트 내에서의 drafting 효과는 뭐 정말 어마어마하죠. 실제로 지금 드리, 그 드리, 드리프트 효과를 보는 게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은, 지금 이제 팩 내에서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제가 한 이 점 오 정도로 달리고 있다. 그렇다면은 팩을 이끌고 있는 아마 선두는 저보다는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힘을 더 쓰고, 그러니까 한 삼 점대 정도, 삼 점 초반 요 정도의 아마 힘으로써 팩을 끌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너무 앞쪽 포지션이 아닌 한 세 줄, 네 줄 정도에서 그 확연한 차이가 더 도드라져 보일 수가 있는데, 예, 지금도 보면은 이백 와트 정도에서 삼십구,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를 내죠. 실제로는 더 높은 파워를 내야지, 혼자 달린다면 더 높은 파워로 달려야 되겠죠. 그러나 drafting 효과를 본다라면은 네, 훨씬 더 적은 와트수로 괜찮은 속도로 달릴 수가 있다라는 거. 해서 이제 뭐 클럽 이벤트에서도 자꾸 팩 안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만큼 좀 편하게 달릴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이 점 오에서 삼 점 영대의 그 에프티피 체중 대비 파워를 내시는 분들이 같이 달릴 수 있는 그 힘이 바로 이제 drafting, 핏발기 효과 때문인 걸로. 어, drafting 효과는 특히나 이제 평지, 다운힐에서 더 그 효과가 더 크죠. uphill은 사실상 drafting 효과가 없지는 않은데 상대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uphill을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drafting 효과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다운힐 평지에서는 그거에 한 세네 배 정도는 또 경사도에 따라서 또 팩의 무리에 따라서 속도에 따라서 그 효과는 더 차이가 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즈위프트 인사이더에서도 나온 얘기 중에서는 한 세네 배 정도는 차이가 난다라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뭐 다운힐을 하고 있을 때 팩을 쫓아간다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 평지에서도 아마 정말 개달려야지 그 팩을 쫓아가지, 네, 그 팩을 쫓아간다라는 것은 평지나 다운힐에서는 상당히 좀 높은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된다라는 거. uphill은 사실상 바람의 저항 이거보다는 결국은 무게 싸움이죠. 경량이신 분들이 uphill에서는 훨씬 더 경쟁력이 높다라는 것은 뭐 너무나 필드에서나 뭐 즈위프트 내에서나 그 매한가지이고, 그러나 drafting 효과를 놓고 봤을 때는 평지나 다운힐에서는 사실 경량보다는 어, 절대 파워 높으신 분들이 많이 있다라면은 그 팩 내에 그 효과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 즈위프트니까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즈위프트 타면은 뭐 아시겠지만 다운힐에서도 페달링을 계속 해야지 이 아바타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파워를 키우는 데는 뭐 스마트로라, 즈위프트 타는 게 정말 최고다. 어, 평로라 같은 경우는 뭐 저의 일단 과거 경험으로는 스마트로라가 없던 당시 평로라, 고정로라 탔을 때 기억 떠, 떠올려 보면은 평로라는 확실히 좀 페달링 그리고 밸런스 요 훈련할 때는 정말 큰 효과를 봤었다라는 거. 어, 파워미터 양발형 있으신 분들은 뭐 감 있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있다고 하더라고. 페달 힘 뭐 왼쪽 오른쪽 이렇게 주어지는 거 표시가 나온다고. 저는 이제 외발형 아시오만데 뭐 그게 아니어도 어느 한쪽에 힘이 더 간다면 그쪽으로 더 기울어지겠죠, 자전거가. 뭐 두 손 놓고 타면 더 확실히 느낄 테고. 네, 평로라도 효과가 굉장히 좋고 섞어가면서 타면은 굉장히 좀 효율적인 훈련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나 저는 그런 훈련을 상당히 <laughs> 어, 거북함을 느끼기 때문에 그냥 재미있으니까 이게 즈위프트 타는 거지 어떤 뭐 훈련을 위해서 타지는 않습니다. 그 레이스 일반적인 필드 라이딩에서는 이렇게 달릴 수 없죠. 뭐 drafting 효과를 볼 수 있는 팩을 형성해서 달린다라는 건 뭐 더더욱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거고, 어쨌든 팩을 형성해서 달린다라는 게 본인이 갖고 있는 힘보다는 좀 덜 써서 같이 달릴 수 있다라는 거. 뭐 떠들다 보니까 한 시간 금방 갔네요. 한 시간짜리 지속주 라이딩이었는데, 네, 뭐 사십 킬로미터 정도 탄, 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렇게 못합니다. 한 시간 동안 제가 사십 킬로미터, 평속 사십을 낸다? 글쎄요, 전기 자전거 타지 않는 이상은 어렵지 않을까. <laughs> 자, 아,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